작년에 학교 끝나고 나오는데 어떤 아줌마가 저를 찾아왔어요. 자기가 내 친엄마라고, 내가 2살 때 날 놔두고 이혼했다면서 미안하다고. 이민 가게 됐는데 마지막으로 얼굴 보러 왔다고 했어요.
그걸 왜 여태 엄마한테 말 안 했어? 아까 하늘이한테 말했던 것처럼 나 맘 안 풀까 봐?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어떻게 엄마한테 그런 큰일을 말 안 할 수가 있냐고!
아, 민정 씨 그렇게 화내도 막 다그치면 어떡해 해요. 우주는 민정 씨 생각해서.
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요? 겨우 중학교 1학년짜리가 그런 엄청난 사실 알고도 나 맘 아플까 봐 단 한 번도 티를 안 냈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, 말이.
엄마!
그건 네가 날 진짜 엄마가 아니라고 생각해서야. 그런 큰일을 나한테 차마 말조차 못했다는 건 그만큼 날 못 믿었거나 나한테서 거리감을 느낀 거라고.
아니야! 아니란 말이야! 나도 처음에 너무 놀랐어. 충격받았다고. 생각 안 나? 내가 연락도 없이 밤중에 들어온 날?
야, 우주야! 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핸드폰도 안 받고.
죄송해요, 엄마 아빠.
이놈 새끼, 대체 어디 갔다 이제 오는 거야? 어? 늦으면 늦는다. 엄마한테 전화라도 하든가.
아, 그만해요.
어?
이렇게 무사히 돌아왔으면 됐죠.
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? 너 무슨 일 생겼나? 무슨 사고라도 났을까 봐 얼마나.
아유, 괜찮아, 민정 씨.
그날이었어?
기억나, 그날. 너 PC방에서 게임하다가 시간이 그렇게 된 줄 몰랐다고 했던 날.
난 그날 너무 좋았어. 엄마 아빠가 날 그렇게 걱정하고 기다렸다는 게 너무 행복해서 막 눈물 났어. 2살 때 날 버렸던 친엄마는 생각도 나지 않을 만큼 엄마가 너무 좋았다고. 그래서 말할 필요가 없었어. 난 엄마가 내 엄마인 게 너무 좋고 행복해서 다른 엄마 존재가 나한테 아무 의미조차 없었단 말이야.
우주야,
친아들도 아닌 날 매맞아가며 지켜준 거 내가 다 아는데, 친엄마도 버린 날까지 지켜준 게 엄마인데 내가 엄마 아들인 게 얼마나 행복하고 다행이라고 생각하는지 알아?
우주야.
엄마.
미안해. 그런 네 맘도 몰라주고 엄마가 화내서 미안해. 정말 미안해, 우주야. 어?
엄마가 너무 미안해, 우주야.